안녕하세요. 랭킹티비입니다. 코로나 시기에 세계 경제가 멈추면서 한동안 반도체 부족으로 차량 생산이 많이 밀렸었는데요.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심하면 일 년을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도 있었었죠. 아직도 그 여파가 남아있어서 출고가 여전히 밀리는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코로나 제한이 풀리면서 공급이 다시 활발해지고 있으니 앞으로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에 최근에 어떤 차가 많이 팔렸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돼서 오늘은 자동차 판매량에 대한 각종 통계를 들고 왔는데요. 제조사별뿐 아니라 제품별로 세세한 판매 대수를 확인해보고 신규차를 구입하는 분들을 위해 영상 말미에는 올해 칠월에 가장 많이 팔린 국내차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국내 자동차와 세계 자동차 생산량 추이를 함께 비교해 살펴보겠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공급망 붕괴로 생산량이 많이 감소했지만 작년부터 다시 서서히 회복하는 모양입니다. 한국의 자동차 생산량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세계 자동차 생산량의 사 점 삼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차 그룹별 판매량 순위입니다. 역시 도요타가 일 위를 차지한 가운데 폭스바겐과 르노, 닛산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도요타는 코로나 시기 공급망 붕괴로 인한 반도체 수급 부족에도 잘 대처하면서 판매량이 늘어 오히려 십 퍼센트의 증가세를 보이고 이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반면 이 위의 폭스바겐은 이천십구 년보다도 판매량이 이십 퍼센트나 큰 감소세를 보이면서 팔백육십일만 대를 판매했습니다. 한국의 현대차 그룹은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증가한 육백육십육만 대를 팔아 스텔란티스 그룹을 제치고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의 실적은 부진했지만 최대 시장인 유럽과 북미에서 고르게 상승하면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렇게 현대차의 판매량 순위가 오른 걸 보니 자동차 시장의 중심인 미국과 유럽에서의 판매량이 궁금해지는데요. 우선 미국의 자동차 제조사별 판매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토요타와 포드가 나란히 일, 이 위를 차지한 가운데 쉐보레가 삼 위를 잇고 있습니다. 한국의 현대와 기아는 나란히 칠 위와 팔 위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상위권 제조사들이 전년 대비 고전을 면치 못한 가운데 현대와 기아의 상승률이 눈에 띕니다. 그렇다면 미국에선 어떤 자동차가 많이 팔렸을까요? 포드의 F 시리즈가 일 위를 하고 있고 램 픽업과 쉐보레 실버라도가 차례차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토요타는 사 위부터 다양한 모델을 순위에 올려놓고 있는데요. 한국의 현대는 이십오 위에 투싼이 그리고 이십구 위에 엘란트라가 올라 있습니다. 워낙 상위 자동차 그룹이 독점하고 있는 탓에 한국 제품의 판매량은 한참 아래에 놓여 있는 게 아쉽습니다.
그렇다면 유럽 쪽 상황은 어떨까요? 역시 폭스바겐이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푸조와 토요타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한국의 현대와 기아는 나란히 십 위와 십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해외 상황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이제 국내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판매량은 역시 현대와 기아 그리고 제네시스가 나란히 일, 이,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합쳐서 칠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여타 자동차 그룹에 비해 점유율이 압도적입니다. 사 위는 벤츠가 차지했고 그 뒤를 비엠더블유가 잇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브랜드별 순위는 어떨까요? 자세한 차량 스펙과 함께 삼십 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위를 그랜저가 차지했네요. 옛날에는 그랜저 타면 성공한 사람이라는 인식이 있을 때도 있었는데 어느덧 그런 이미지가 조금씩 벗어나 일반인들도 접할 수 있는 모델로 바뀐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위는 상용차 최강자 포터가 잇고 있고 삼 위는 카니발이 차지했습니다. 카니발은 엠피브이 차량 중에서도 공간도 넓고 비슷한 사양 대비 가격도 저렴한 편이라 꾸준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특히 코로나로 인해 국내 여행과 캠핑이 활성화되면서 더 많은 관심을 받았다고 하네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신차 구매자분들을 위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까지의 국산차 판매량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판매 대수와 비슷한 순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상용차 최강자 포터가 일 위를 차지한 가운데 그랜저와 쏘렌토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자동차 판매량 순위를 알아봤는데요. 확실히 국내에선 국산차들의 독주가 여전하고 해외에서도 영향력이 점차 높아지고 있는 추세네요. 그리고 많이 팔리는 차가 대체로 평가도 좋은 차라고 볼 수 있으니 혹시 구매 의향이 있으시다면 영상 참고해서 상위권에 랭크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